아, 근데 요즘 머리카락이 너무 상했어요.
머리가 왜? 야, 진짜 개털인데?
개털? 이건 소털이구만. 우리 안 되겠다. 제가 단 한 번의 시술로 완벽하게 비단으로 만들어내는 것을 알고 있어요.
비단이라고?
응.
내 머리를?
완전 가능. 가볼까요?
가능? <laughs> 믿는다.
완전 나 예약해놨지.
<laughs> 가자!
가자.
와, 여기야?
여기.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선생님, 제가 지금 머릿결이 잦은 염색을 해가지고 머리가 좀 심각한데 어떻게 클리닉으로 비단결 된다고 하시는데 맞나요?
네네. 예. 예, 예, 예. 아, 네네. 예. 아, 예, 오늘 진짜 잘 오셨어요. 저희가 원스톱 클리닉이라고 이렇게 손상이 심하신 모발을 비단결로 만들어 드릴 수가 있어요.
네.
예.
비단결로?
예. 일단은 제가 자세하게 모발 상담부터 좀 진행을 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시죠. 예.
감사합니다.
우리 애성 고객님하고 지영 고객님 일단 머릿결 상태를 좀 봐드릴게요. 혹시 시술 같은 거 뭐 이런 거를 많이 하셨어요?
저는 고데기를 매일매일 해요.
예. 아, 고데기요.
한번 봐주세요.
아, 개털이다.
아, 확실하게 근데 우리 애성 고객님은 머릿결이 진짜 확실히 건조하시고 일단 윤기도 많이 떨어지세요. 열로 인해서. 예. 그리고 우리 지영 고객님은 최근에 뭐 어떤 시술?
저는 과거에 탈색이랑 염색을 <laughs> 많이 했었어가지고 네.
네. 탈색하신 거예요? 아, 예, 모발도 지금 많이 가느시고 진짜 아작이 났네요.
아작났어요. 네.
예. 우리 일단 모발에는 일단 17가지라는 아미노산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이거를 세분화해서 제가 다 설명드리기는 좀 너무 많아서 그렇지만 핵심적인 단백질은 일단 콜라겐, 케라틴, 큐티클.
네.
예, 그게 가장 핵심적인 단백질인데 일단 이거를 좀 보충을 해줄 수 있는 저희가 제품이 있어요.
네.
네.
그러면은 아예 그냥 복구가 되는 거예요?
아니, 복구는 절대 되지는 않아요. 그 건강했을 때 그 느낌의 상태로 예, 머릿결을 그렇게 오늘 살려드릴 겁니다.
아, 리즈 시절. 네.
예.
좋습니다.
예.
바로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바로 해주세요, 바로.
예, 바로, 바로 당장 해드릴게요. 예.
애선 씨 이쪽으로 모실게요. 예.
안녕하세요.
예.
많이 길죠?
예.
물미역, 물미역.
예. 확실히 이게 지금 물에 닿으니까 머릿결 상태가 어떤지 체감이 오네요.
네.
체감이 와.
네.
샴푸를 먼저 들어갈 건데 1단계는 버블 부스터라고 클리닉 샴푸예요. 네, 요거 들어갈게요. 어때요? 향 어때요?
와, 향기 진짜 좋다.
향 진짜 괜찮죠? 네.
네.
버블 부스터 이 샴푸의 특징이 이제 우리 모발에 그 금속 이온 성분 그런 유해 물질들을 깨끗하게 이제 제거를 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네.
이 이온 성분을 제거를 해줘야지만 단백질이 많이 들어가요. 예.
아,
샴푸만 하고 났을 때 머릿결 상태 어때요?
너무 엉켜서 머릿결이 이게 빗질이 안 돼요.
그쵸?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빗질이 많이 안 되는 샴푸들의 특징이 뭐냐면 보통 이제 실리콘 성분이 없다, 이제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하는데 이 부스터 샴푸도 실리콘 성분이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거의 논실리콘 그 샴푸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머릿결 상태가 샴푸만 해도 단백질이 어느 정도 보충이 되기 때문에 부드러워져요. 자, 이쪽으로 가실게요.
네?
예. 밑에 지금 홍수 났어요.
무슨 일이죠?
<laughs> 지금 수분이 엄청 많이 지금 머금지 못하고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만큼 지금 이 모발 안에 유수분 단백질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 수분을 머금지 못하는 거예요. 2단계는 수용성 단백질이라고 이제 모수질 안쪽부터 영양을 채워주는 그 단계로 들어갈 거예요. 수용성 단백질 하고 나서 헹구고 나온 상태에서 그대로 있다가 또 수분기가 이게 머금지 못하고 떨어지는지 아니면은 머물러 있는지 한번 또 비교를 해볼게요. 2단계 클리닉은 크림 타입이 아니라 수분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케라틴이 지금 막 지금 흡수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 클리닉 가면은 향이 되게 세잖아요.
네. 아, 엄청 세죠.
네, 근데 이거 향이 너무 달라요.
예. 이 논실리콘 그 위주로 이거를 좀 만들어서 향이 진짜 너무 과하지도 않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이거 바르려면 한 통 다 써야겠는데.
<laughs> 지연 씨는 아까 10점 만점에 빵점이었잖아요. <laughs> 근데 지금 10점 만점에 일단 2점까지 올라갔어요.
오.
샴푸만으로도. 엉킴이 없잖아요. 탈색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 벌써 비단인데요?
예, 이제 이 수용성 단백질은 케라틴 단백질로 이루어졌어요. 케라틴 단백질은 뭐냐면 부드러운 느낌보다는 단단한 느낌 쪽에 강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2단계 클리닉은 원래 이제 열을 가하지 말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열이라는 게 뭐냐면 건식과 습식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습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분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간 단백질이 수분 단백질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 번 더 해주면 좋아요.
아까는 이제 저희가 샴푸만 하고 나왔을 때 봤는데 물기가 어땠어요, 아까?
감사합니다. 목 마사지는 처음 받아봐요. 홍수 났어, 홍수.
그쵸? 보시면 수분기가 안 떨어지잖아요.
홍수 안 났나요? 오!
예. 자, 이게 단백질이 채워졌기 때문에 수분을 머금는 거예요. 정말 안 떨어지죠? 이거 정말 리얼입니다. 제가 그냥 여기다가 물을 더 뿌려볼게요.
뿌린다고?
예, 물이 그래도 있잖아요. 뚝뚝 떨어지는지 한번 보세요.
떨어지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보시면 뿌렸는데도 불구하고 수분을 머금고 있죠. 예, 안 떨어지죠. 예, 이거는 저희가 더 확실한 차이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더 뿌려본 거예요. 지금 이제 들어갈 거는 지용성 단백질 3단계인데 이제 이거는 콜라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지용성 단백질은 입자가 수용성보다는 이제 좀 더 이렇게 크기 때문에 크림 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발라주세요. 얘는 약간 향이 좀 fresh하죠? 그죠? 쓱, 쓱, 쓱.
골고루.
예, 골고루. 전체적으로 한 번씩.
네.
예, 끝이에요.
오, 끝!
예, 끝.
와, 빛난다, 빛난다.
마지막 히든 카드가 있어요.
뭐죠?
이게 마무리 때 이제 보통 우리가 열 드라이기로 머리 말리잖아요.
네.
근데 이제 열에 의해서 또 머릿결이 건조해질 수 있거든요.
그쵸, 그쵸. 네. 네.
근데 이제 배니싱 오일이라고 이거는 이제 알코올 free, non-alcohol.
네. 논하고.
예, 그래서 이 젖은 상태에서 이제 한번 이렇게 모발 양에 맞춰서 지금 애선 씨는 머리가 기니까 한 3번 정도 중간에서 끝에 위주로.
우와. 네.
자, 지금 요거 그냥 하나 발랐거든요. 해보세요.
우와!
근데 너무 좋다.
최고야! 이건 진짜 팩트가 머금내는 거다.
와.
머금기네.
예.
와, 일단은 말이 필요 없고 모도루 제품 너무 좋고 저희 여기 메종드헤어 김준기 원장님이 좀 은우님처럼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또 와야겠어요. 모도루 제품 또 쓰고. 너무 좋아요. 만족합니다.
탄력이 다시 죽었다 살아났어요. 네, 이게 너무 안 당기나? 아, 진짜 이거 실제로 보여드리고 싶다. 너무 좋아요, 진짜. 아까 안 비꼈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빨리 해도 돼.
이 탈색 부분이잖아요. 근데 어때요 지금 결이?
와, 완전 매끄러워졌어요.
예.
와, 이거 팔이 더 미끄러지겠네.
원래 이렇게 부풀잖아요. 머리가 이제 건조하면.
네, 맞아요. 탈색모.
근데 지금 이 정도만 해도 아까 10점 만점에 빵점이었지만 <laughs> 10점 만점에 20점 드릴게요.
지금 몇 점이에요?
<laughs> 예.
제가 과거에 탈색이랑 염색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포기한 머릿결을 가진 상태였는데 오늘 케어를 하고 나니까 진짜 다시 태어난 기분이에요. 탈색모가 이렇게 말렸을 때 차분해지지 않는데 너무 신기하고 기적과 같은 그런 하루를 맛봤습니다. 정말 여태까지 했던 클리닉보다도 이제 시간도 짧고 효과도 그 시간 대비해서 더 좋게 나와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시술이었습니다. 최고!
야, 머리 좀 봐.
뭐예요? 이거 실크예요?
아, 장난 없고.
와, 진짜.
잠깐만 기다려봐. 싸대기.
와, 우리 이제 싸움 못하겠다.
왜?
이렇게 미끄러지는데 어떻게 뭘 잡아야 돼?
어머나! 이게 무슨 일이야?
와.
머릿결이 이런다고?
이제 홈케어 하셔야 돼요?
와, 이제 완전 해야 되고요.
안 하셔야 돼요? 모도루 해야 돼요?
모도루 해야 돼요.
자, 그럼 홈케어로 홈 갈까요?
고! 가자!